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 다 같이 앞뒤 좌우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예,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2025년도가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1월 또 두 번째 주일이 됐고요. 다음 주일은 셋째 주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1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어떤 감사를 해야 될지 한번 마음속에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나를 기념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을 앞둔 세례와 성찬을 베푸는 성례주일입니다. 우리는 왜 한 해 몇 차례 성례주일을 지키는 것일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 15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친히 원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은 이와 같은 성례주일을 원하셨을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을 다루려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택한 백성들에게 은혜 주시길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죄인된 우리는 너무나 어리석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잘 모를 때가 너무나 많아요. 성도라고 말하지만 매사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망각하고 있고 그것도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지낼 때가 너무나 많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세 가지 은혜의 방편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 세 가지 은혜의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첫째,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그리스도의 형상을 따라 새롭게 하시기 위해 직접적이고 그리고 이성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성도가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말씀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예수님은 이처럼 기도를 가르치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신비한 은혜 방법에 우리가 부족하지만 기도라는 영적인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방편을 준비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기도를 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도의 내용과 그 은혜가 무엇인지 깨달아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여러분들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도가 이처럼 은혜를 받기 위해선 항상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오늘 우리가 다룰 성례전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례주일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에 동참하고 그리스도와 참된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 성례전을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기념하고 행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다는 사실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1년에 몇 차례씩 성례전을 베푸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는 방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례전이란 이처럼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과 신비한 연합을 이루는 은혜의 방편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믿고 따르는 웨스트민스터 신조에서는 내적이고 영적인 은혜를 외부적으로 가시적으로 나타내는 표시가 성례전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은혜 언약 안에 있는 사람들, 이 말씀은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과 구원의 은혜를 전하도록 하는 것이 성례전이며, 외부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동일한 지체임을 눈으로 보이게 하는 가시적인 표시가 성례전이라는 사실이에요. 한마디로 성례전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온 성도들과 함께 교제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는 방편, 그것이 성례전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 성례전이란 세례와 성찬으로 나뉜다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성례 주일에 참석한 성도들은 이 성례 주일을 지키는 성도로서 세례와 성찬의 의미를 다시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례란 무엇일까요? 세례, 밥티조라는 단어로 씻다, 잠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씻으려는 걸까요? 무엇을 우리를 잠그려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죄 씻음을 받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들이 되었다는 것을 물로 인치시는 의식이 바로 세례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시대는 할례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이 선대에서 내려오는 죄악을 끊어냈고, 신약시대에서는 이처럼 세례를 베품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죄를 씻어내는 의식을 행하였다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공식적으로 물세례를 베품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씻음 받은 성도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하고, 우리가 모인 이 자리에서 세례식을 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저 사람은 이제부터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우리가 서로 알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세례는 두 가지 종류로 구별이 되는데, 첫째는 물세례고 두 번째는 성령 세례입니다.
자, 물세례는 성령 세례를 받고 구원의 인침을 받은 자가 그리스도를 자신의 마음과 입으로 고백하기 위해 모든 성도들 앞에서 세례를 받는 표시가 바로 물세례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구원받은 자가 나가 구원받았으니 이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물세례를 베풀어 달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 세례. 이것을 옛말로 불세례라고 표현한 적이 있지요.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택하신 자들에게 하나님 때에 성령을 불같이 부어주셔서 그들의 죄를 태우고 더 이상 죄를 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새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치시는 방법, 이것이 바로 성령 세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물 세례와 성령 세례 이 둘 중 어느 것이 보편적으로 먼저 이루어지는 세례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 이 먼저 이루어지는 세례는 바로 성령 세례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서야 내가 주님이 말씀하신 그 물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성도들 앞에서 고백하는 것이죠. 이제 내 죄가 예수님의 피로 깨끗이 씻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이렇게 공표하는 것이 바로 물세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가 먼저 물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입니까? 어머니를 따라서 교회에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유아 세례를 받고 또 시간이 됨으로 말미암아 이 중고등부에 따라서 입교식을 하고 또 중고등부 학생들이 학습과 세례를 거쳐서 그냥 이 자리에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물 세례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다가 시간이 지나서 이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 증거하는 말씀을 따라 아니면 이 담임 목사님이 증거하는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인생이 급격히 하나님 말씀 앞에 휘감아져서 결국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그 순간 바로 성령 세례를 받게 되는 것이죠. 먼저 교회를 다녔을 때는 그때는 뭣도 모르고 다녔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말씀을 듣는 순간에 때가 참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져서 성령 세례를 받아 거듭남 중생의 체험을 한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말이에요. 이처럼 순서가 뒤바뀌긴 하지만 먼저는 보편적으로 성령 세례가 먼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것이 오늘 우리가 행하려는 세례식이에요. 그렇다면 성찬이란 무엇일까요? 성찬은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행하신 떡과 포도즙을 나누는 그것을 기념하는 것을 성찬이라 말합니다.
성찬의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 안에 공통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아서 매우 중요한 이야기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2장 14절 말씀에 때가 이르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잡히실 때가 이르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하루 전날 자신의 제자들을 불러 이와 같은 마지막 식사, 곧 만찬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자, 유월절의 역사를 먼저 살펴보게 된다면 역사적으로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제정하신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때는 어린 양을 잡고 그리고 그 피를 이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리고 잡은 그 어린 양을 통째로 삶아 불에 구워 먹습니다. 자, 이와 같이 선조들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지낼 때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만찬을 통해서 유월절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참된 가르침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와 같은 참된 유월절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유대인들은 역시 여전히 예수님께서 지내려는 이 참된 유월절 어린 양의 개념이 아닌 누군가 또다시 메시아가 와서 자신들을 이와 같이 씻겨주실 것이라는 잘못된 믿음으로 유월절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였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거듭난 사람들이 아니면 이 유월절의 의미를 참되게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번에 성지순례를 통해서 가장 가보고 싶었던 곳이 예루살렘 성이었어요. 예루살렘 성에 가니까 여러 종파가 다 자신의 이 기독교 성지, 자신의 종교의 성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톨릭도 그곳이 성지가 되어지고, 무슬림, 이스라엘 회교도 또 그곳이 성지가 되어지고, 기독교인들도 그곳이 성지가 되어지고, 유대인들도 그곳이 성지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성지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모두가 다 진리라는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진리는 아무리 왜곡시켜도 진리는 오직 하나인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 진리가 누구입니까? 오직 이 땅에 어린 양으로 오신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를 알지 못하면 절대 참된 유월절의 의미를 알 수 없고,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과 함께 행하는 이 성찬의, 성만찬의 의미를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은 아무리 이 성만찬 예수님께서 아무리 얘기해도 여전히 선대 모세로부터 정말로 지켜왔던 그런 유월절, 율법의 유월절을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모세를 통해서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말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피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피가 죄인된 하나님의 백성을 깨끗하게 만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약속하고 그 같은 상징적인 메시지로 유월절을 주셨는데 여전히 인간의 생각에 머물고 있는 이 유대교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핍박하고 메시아가 아닌 선지자 중에 하나로 생각하고 기독교를 핍박하고 부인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성찬이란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람들이 그 은혜를 나누고 베풀 때 참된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성찬이란 이와 같은 어린 양의 생명을 나누고 그로 인해 참된 연합을 이루는 감사의 자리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나눈 떡을 자신의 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성찬에서 우리가 받는 떡은 예수님의 찢기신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먹음으로 우리 죄가 연약한 몸이 그리스도의 정결하고 완전한 몸에 연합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유월절 규례를 보게 되어지면 출애굽기 12장 9절 말씀처럼 어린 양을 잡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먹으라 했습니다. 머리와 다리, 내장은 어린 양 한 마리를 이야기하는 상징적인 메시지예요. 따라 우리가 이와 같이 유월절 어린 양 떡을 나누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을 연합으로 동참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떡을 나눌 때에 여러분들이 먹는 떡은 예수님의 온전한 육신을 내 몸에 취해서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이후 예수님은 잔을 나누시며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잔을 내 피로 세우는 새로운 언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제자들과 포도즙을 나눈 것이지만 그들에게 말씀하실 때 그는 그것이 자신이 흘릴 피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유월절 당시 어린 양을 죽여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말씀했습니다. 대문은 사람의 마음을 뜻합니다. 사람의 마음에 피를 바르는 행위는 그 피로 그 사람의 죄를 씻어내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유대인처럼 해마다 어린 양을 잡지 않고 그와 같은 규제를 규례를 따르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단 한 번의 십자가의 제사, 이것을 신학적으로 영단번의 제사라고 말씀하는데요. 이와 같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영단번의 제사가 율법을 완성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십자가는 항구적인 영속성을 가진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는 유대교처럼 그런 방식으로 유월절을 지내는 것이 아니에요. 단지 성례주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라 말씀하신 기념적인 방법을 통해 우리가 떡과 잔을 나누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한 그 연합에 우리가 동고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성찬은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어지지만 또한 성도들 간에도 연합함이 된다는 사실을 꼭 알아야 합니다. 17절 하반절 말씀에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행하여야 하는 일이다 라는 사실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찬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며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며 교회 간의 성도의 연합임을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찬에 대한 다양한 신학적 견해들이 있는데 그것을 살펴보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마 카톨릭의 화체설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 가운데 여러 가지 신학에 이와 같은 성찬에 대한 견해들이 있는데 화체설이에요. 화체설이라는 것은 성찬을 베풀 때 그 떡과 이 포도즙의 본질이 변하여 실제 우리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화되어 먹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지금 이 자리에 떡과 포도즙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런데 화체설로 인하여서 생각해 본다면 여기에 담겨있는 떡은 예수님의 살이에요. 그리고 마시려는 저 포도즙은 예수님의 피라는 거예요. 실질적인 살과 실질적인 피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가 예수님의 육을 먹는 것이고 예수님의 피를 먹는다라는 의미예요. 자, 두 번째 견해는 바로 루터가 주장하는 공재설 또는 공체설입니다. 성찬 시 떡과 포도주는 본체 그대로 있지만, 한마디로 떡은 떡이고 그리고 포도주는 포도주로 있지만 그것을 집어서 먹는 그 순간 입에서 예수님의 실제적인 몸으로 바뀌고 그리고 피로 바뀐다라는 견해예요. 자, 차이가 무엇이 있을까요? 차이는 한마디로 처음부터 이것이 예수님의 진짜 몸과 피냐라는 차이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럴 수밖에 없었던 것은 루터가 종교개혁 당시 그가 바로 이 수도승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루터 자신도 지금 천주교회, 한마디로 기존에 있던 이 캐톨릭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사실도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이 개혁주의의 이 쯔빙글리가 주장하는 기념설입니다. 성찬식에는 예수님이 영적으로 육체적으로든지 임하지 않으며 성찬식은 단지 교회 회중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의식일 뿐이다 라는 견해. 한마디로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기념일 뿐이지 이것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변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네 번째 견해인데요. 바로 칼빈이 주장하는 영적 임재설입니다. 이 영적 임재설은 우리 교단이 따르는 바로 신학 학설인데요. 이 성찬 중에 실제로 그러나 영적으로, 실제로 그러나 영적으로, 한마디로 이것은 떡이고 포도주입니다. 분명해요. 그런데 이것을 먹고 마실 때 그리스도께서 영적으로 그 자리에 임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 자리에 그리스도께서 영적으로 임하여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29장 7항에 이와 같은 기록을 똑같이 남겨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찬을 행하는 당사자의 믿음을 통해 성령이 임하는 것이다. 그러니 성찬에 동참하는 성도의 믿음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강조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누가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를 자신의 주로 고백하고 시인하는 자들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만이 그들이 성찬에 참여할 자격이 부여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다만 세례받은 성도일지라도 죄를 지은 상태라면 자신이 깨닫고 회개하고 이 자리에 성찬에 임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원래 예전에는 이 성찬식에 참여할 때 부부싸움도 하지 않았어요. 거짓말도 하지 않았고요. 욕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찬이 우리 거룩한 예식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8절 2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성찬식에 임하기 전에 죄가 생각나는 것이 있다면 회개하시고 거룩함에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성찬식을 통해 예수님의 죽음과 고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새 언약에 참여하며 하나님과의 참된 연합과 성도와의 참된 연합을 이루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처럼 성찬을 아버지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살과 피를 먹을 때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됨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우리가 그 떡과 잔을 받을 때에 하나님과 연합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